안녕하세요. 영화보는 당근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콜 미 바이 유어 네임으로 개봉 직후 첫사랑 영화의 마스터피스라는 찬사를 받은 작품입니다. 영화를 보실 때 영상미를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화를 상당히 마음에 들어할 거라고 확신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영상미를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에 영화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으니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영화를 본 후 영상을 감상해주세요. 천구백팔십삼 년 여름을 맞이한 이탈리아. 열일곱 살 소년 엘리오는 어김없이 고고학자인 아버지를 따라 가족 별장에서 지내면서 빨리 여름이 끝나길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엘리오의 아버지는 매년 여름마다 별장에서 자신의 보조를 할 여름 손님을 받고 있었고, 그 해엔 스물네 살의 청년 올리버가 엘리오 가족의 별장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엘리오는 항상 자신의 방을 뺏는 여름 손님들이 마음에 안 들었고, 특히나 올리버와의 첫 만남은 썩 좋진 않았습니다. 또한 올리버에게 마을을 가이드하면서 그가 조금씩 불편해지기까지 하는 엘리오. 엘리오는 호기심과 불편함 사이에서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심술을 부리기도 하고 혼자 만족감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그러면서 마르치아와 어울리며 올리버를 떠보기도 하고 올리버의 나중에 라는 말이 건방진 것 같다며 가족들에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엘리오는 자신이 올리버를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한 여름날 첫사랑을 시작한 엘리오, 과연 올리버는 엘리오와 같은 마음일까요? 콜 미 바이 유어 네임은 로맨스물이자 퀴어 영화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사랑 영화의 마스터피스라는 극찬을 받고 원작자인 소설가 안드레 에치머는 자신이 쓴 원작의 결말보다 각색된 영화의 결말이 더 좋은 것 같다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각색자인 제임스 아이보리는 각종 영화 각색상 부문에서 노미네이트되고 수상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이 영화가 개봉되고 라이징 스타로 떠오른 것은 티모시 샬라메인데요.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은 엘리오와 올리버의 역을 따로 오디션 보지 않았고 티모시 샬라메와 아미 해머를 처음부터 점찍어두었다고 합니다. 덕분에 티모시 샬라메는 최연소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부문에 노미네이트 되었습니다.
그해 다니엘 데이 루이스와 게리 올드만과 함께 노미네이트된 티모시 샬라메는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받게 되었고 다시 한번 콜 미 바이 유어 네임에서 그의 연기력이 주목받게 되었는데요. 영화의 흐름이 엘리오의 시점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극의 진행이 엘리오의 감정의 흐름이 중심이 되었고 티모시 샬라메는 그에 따라 깊은 감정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나 청춘의 열일곱 살 소년이 겪는 첫사랑의 감정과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고민, 그리고 그 시기에 흥이 있는 성적 욕망까지 엘리오란 캐릭터에 잘 담아내었고 마지막 시퀀스에서 롱테이크로 보여준 사 분간의 엘리오의 절제되고 감정을 쏟아붓는 눈물 연기는 그 한 장면만으로도 남우주연상에 노미네이트 될 만하다는 의견이 나올 정도로 극찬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I am Love, 비거 스플래시에 이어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의 여름 삼 부작 또는 욕망 삼 부작의 최종편으로 불리고 있는 콜 미 바이 유어 네임. 이 영화는 속편의 제작도 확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시점은 첫 편의 오, 육 년 뒤의 이야기가 될 것 같다는 전망입니다. 영화의 두 주인공 티모시 샬라메와 아미 해머 또한 영화에 애정을 보이며 그대로 출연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이 소식은 콜 미 바이 유어 네임을 좋아하는 팬분들에겐 특히 기쁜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원작 소설은 어른이 된 엘리오가 올리버를 추억하면서 시작이 되지만 영화는 엘리오의 현재 시점으로 진행이 되는 콜 미 바이 유어 네임. 감각적이고 섬세하게 작품을 담아낸 덕분에 퀴어 영화이지만 거부감도 적었고 오히려 첫사랑에 대한 의미가 더 크게 와닿았습니다. 또한 청소년 관람 불가라는 등급을 판정받았지만 적나라하게 선정적인 장면은 없었고 오히려 아슬아슬한 엘리오와 올리버의 감정이, 그들이 취하는 행동들이 보는 관객들에게 한층 더 로맨틱하게 다가왔습니다. 날이 무더워지고 여름이 또다시 찾아오고 있는데요. 열일곱 살의 엘리오가 맞이했던 그 뜨거웠던 여름과 첫사랑. 여러분은 엘리오가 맞이한 뜨겁고 강렬했던 여름처럼 가장 기억에 남는 첫사랑이 있나요?